결혼을 준비하는 아름다운 그녀 우현주. 현주의 동생 우현진은 언니의 결혼을 오래도록 기다려왔습니다. 부모님 없이 서로에게 의지하며 자라온 자매였기에 언니의 행복이 곧 현진의 행복이었죠.
형부 안 힘들어요?
그때 동생을 키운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관심이 없던 언니가 처음으로 관심을 가지게 된 물건, 고가의 조명.
어?
예쁘다.
부모님 없이 자신을 키우느라 고생한 언니를 위해 현진은 조명을 꼭 선물하고 싶었죠. 하지만 취업 준비와 동시에 배달 알바를 하며 알뜰살뜰하게 만보기 앱으로 돈까지 모으는 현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액수였죠. 결국 현진은 중고거래 플랫폼을 이용하기로 결심.
그래, 세연. 너 혹시 피망 아이디 있어?
한편 잘 나가는 사진작가의 보조로 일하는 이 남자 선태영. 실력도 센스도 좋은 고급 인력이지만
쟤 선태영. 아까 reflector 어시스트 잡던 애가 쟤잖아. 손대기도 전에 각도 다 잡아놨더라.
아니, 안 그래도 A컷이 묘하게 고급지던데.
아까 봤지? 레퍼런스 바로 나오고.
아니 그렇게라도 해야지. 스트리트 출신인데. 아니, 사진 전공도 아니고 대학도 안 나왔고, 뭐 지방 사진전 따위에서 상 받은 거? 그거 빼고는 이력서 거의 빈종이었거든.
개무시하는 프로 작가.
이 바닥에 뭐 고졸에 보육원 출신 어디 흔한가.
어허. 야하. 하지만 자신을 긁으면 배로 긁어줘야 성질이 풀리는 태영은
형, 사랑해요! 어제 기억 안 나요? 어제부로 형 완전 내 추움이 됐는데?
야! 출신 따지기 전에 프리셋 조도 맞추는 것부터 다시 배워. 어시보다 모르는 거 안 쪽팔리냐? 오케이, 나 그만둔다. 넌 양념은커녕 빨아먹을 알도 없다. 이씨. 사장님! 형님 계산이요. 일시불로.
선배 작가를 들이받고 골든벨을 울린 덕분에 엄청난 영수증이 남게 됐고 친구들과 함께 어떻게든 돈 벌 궁리를 하는데 태영은 초초초 깔끔쟁이 인테리어 덕후였고 각종 인테리어 소품으로 가득 찬 태영의 집은 보물창고였죠.
반갑지가 않다.
뭐가 걱정이에요? 이 중에 하나만 팔아도 넉넉하겠구만.
그때 태영이 보관하고 있던 작은 상자를 발견하는데
형, 이거 좀 오래돼 보이는데?
야, 그만하고 집어넣어.
형, 형이 있었어요?
보육원 출신으로 알려진 태영이었는데 형이 있다?
나 외동이야.
이거밖에 없다. 그죠? 아, 그래도 돈이 되는 걸 팔아야 되잖아요.
울며 겨자 먹기로 태영이 선택한 아이템은 고급 조명. 그렇게 조명을 원하는 자와 조명을 애지중지하는 자가 만나는데 현진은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 하자 찾기에 혈안이 됐고
생활기스 수준이 아닌데? 뭐 묻은 거 같아.
윤곽입니다. 디자인입니다. 그건 프린팅. 아, 됐어요. 사지마, 사지마.
살 거예요.
어우, 진상. 돼지코까지 가져왔냐.
조명의 가치를 아는 태영은 후려치기를 하는 현진과 실랑이를 하다 뭐 실수로 스킨십 하겠지. 사람은 구하지만 이거 봐 이거 봐.
내 새끼 괜찮아?
조명은 못 구합니다.
아, 우리 언니 조명.
그렇게 악연이 된 둘의 첫 만남.
됐고요. 나 이제 더 이상 그쪽 같은 진상이랑 말 섞고 싶지 않고 똥 밟았다 칠 테니까 그냥 가시죠.
네, 저도 우리 언니한테 이렇게 깨진 조명 선물하기 싫거든요.
아, 내 새끼 놀랐지.
한참 뒤 집에 가는 태영에게 전화가 오는데 처음 보는 이름. 실수로 현진의 폰을 가져와 버렸고
아, 아까 그 여자 개진상이었는데.
주인에게 돌려주려고 충전하자마자 쏟아지는
신고하기 전에 제 폰 주시죠. 저기요. 내일 우리 언니 상견례 있다고요.
어마어마한 문자 폭풍.
그럼 내일 갈게요. 언니 상견례 끝나고 5시쯤.
그렇게 다시 폰을 돌려주기 위한 약속을 잡는데 오늘 처음 본 여자의 폰에서 보게 된 익숙한 얼굴. 현진의 형부가 될 사람은 사실 태영이 그토록 찾던 형 선우진이었죠. 어린 시절 태영의 기억 속 태영을 버리고 떠난 형. 그날 이후 태영은 과거에 갇혀 살고 있는 반면 오랜만에 우연히 보게 된 형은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죠.
너 어떻게 이런 데를 예약했어?
정식 상견례 자리잖아. 이 정도는 좀 flex 해줘야지. 형부 많이 먹어요. 제가 사는 거니까 야무지게 먹고 우리 제대로 상견례 시작해봅시다.
내가 낼게.
그런데 행복해야 할 상견례 장소에 불청객이 등장하는데
피망나?
제가 좀 늦었네요. 내가 초대장을 어제 좀 급하게 받아서.
아니, 그쪽 여기 왜 앉아요? 남의 가족 행사에.
오랜만이네.
그리고 밝혀지는 형부의 가족관계.
형. 이게 몇 년 만이야, 형. 응?
갑작스런 상황에 당황스럽기만 하고.
아, 이제 뭐 사돈이라 부르면 되나?
식사하시죠.
그렇게 태영은 불편한 상견례 자리에서 야무지게 먹방을 찍고
잠깐 우리 이야기 좀 합시다. 진짜 우리 형부 동생은 맞아요? 난 그쪽 얘기 한 번도 들은 적 없거든요. 상견례 올 가족은 한 명도 없다 그랬고.
형이 본인의 인생에서 자신을 지웠음을 알게 되고
우리 형이 그랬구나. 알아들었어요.
크게 실망합니다.
우진 씨, 그때 얘기했던 동생 맞지?
어.
우진은 동생의 존재를 정확히 밝힐 수 없던 비밀이 있는 듯 보였고
일단 내가 태영이랑 먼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때 밖에서 돌아온 태영은 자신이 고아로 자라는 동안 혼자 가족을 잃은 형에게 배신감을 느끼는데
태영 씨라고 불러도 되죠? 태영 씨는 어떤 일 하세요?
형, 나 무슨 일 하게?
그간 연락도 찾을 생각도 없던 형은 당연히 동생의 직업을 몰랐고
사진해요, 사진작가.
그럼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현진의 말처럼 이 가족에게 자신의 존재는 처음부터 아예 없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진짜 내 얘기 한 번도 안 했다는 거 진짜였네.
태영아, 나가자. 나가서 형이랑 먼저 얘기 좀 하자.
왜? 네가 나 보육원에다 버린 거 얘기할까 봐? 그거 아세요, 형수? 예, 사람 잘 버려요. 자기 힘들면 가족부터 버리는 사람이니까.
결국 태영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복수이자
너무 믿지 마요.
최대한의 배려만 남긴 채 자리에서 떠납니다.
태영아. 선태영.
그렇게 상견례 자리를 폭파시킨 태영을 쫓아가는 우진.
형이랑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 뭐 버릴 때 더 확실하게 버릴 걸 그런 얘기? 내가 사진 왜 했는지 알아? 너 때문에 했어. 네가 나한테 사줬던 마지막 생일 선물 기억나지? 고작 그거 하나 지워주고 넌 날 버렸는데 그게 뭐라고 그딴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하지만 우진은 태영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넌 그때부터 이미 네 인생에서 나 제외시키고 이제 다른 가족 만들 생각하는데, 야, 내가 눈치도 없이 여기까지 찾아왔네. 이제 나 형 안 기다려. 이번엔 형 내가 버리는 거다.
그렇게 모진 말을 끝으로
다신 보지 말자, 선우진.
오랜만에 가진 형제의 만남은 끝이 납니다. 오늘의 만남 이후로 태영은 형에 대한 마음을 정리했고 미련들과 함께 자신의 꿈도 모두 버립니다. 얼마 뒤 우진과 현주의 행복한 결혼식이 시작되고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지만 그 어디에서도 태영의 모습은 찾을 수 없었죠.
근데 결국 안 왔네.
그렇게 영원히 깨지지 않을 것 같은 행복한 순간이 있고 3년이라는 세월이 흐릅니다. 태영과 현진은 각각 자신의 자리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죠. 태영은 자신의 꿈 대신 안정적인 직장을 선택했고 현진은 자신이 원하던 기업은 아니었지만 눈을 낮춰서 계약직으로 취업을 한 상황.
드디어 내 집이다. 이제 나는 여기에 못도 박을 수 있다고.
아니, 나도 그냥 3년 전에 형 따라갖고 사진 때려칠걸.
이게 완벽한 싱글 라이프랄까. 역시 다 끊어내니까 탄탄대로 그 자체다 난.
꿈을 포기한 대신 자신만의 아늑한 공간을 마련한 데 성공한 태영.
View 좋다.
한편 현진은 동기들 중 유일하게 정규직 전환에 실패했는데,
아니, 왜 저만.
현진 씨 열심히 한 거 알아. 요즘엔 스펙도 돈으로 쌓는 세상이야.
결국 또 돈이 없어서 생긴 문제.
아, 또 언니한테 뭐라고 말해.
이 사회에서 번듯하게 1인분을 하는 게 너무나 힘들었고 그런 모습을 언니에게 보여주는 게 미안한 현진.
서울 올라와 이제. 언니 이번에 짐 정리하면서 너 예전에 BS 취업 준비했던 자료들 다 찾았어. 전공 살려서 다시 한번 지원해보자.
언니는 동생을 위해 챙겨주려 하지만 현진은 자신이 언니의 시간과 돈을 뺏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언니가 이렇게 챙겨줄수록 고마움이 아닌 미안함과 자격지심이 동시에 생겨났죠.
나 정규직 떨어진 거 언제부터 알았어? 언니는 왜 이렇게 사람을 맨날 바보로 만들어? 언니 이럴 때마다 언니 때문에 나는 내가 한심해 죽겠어.
무슨 소리야 그게.
언니는 내가 아직도 1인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굳이 내 방 만들어준 거 아니야? 언닌 나를 꼭 그렇게 혹처럼 만들어야겠어?
네가 왜 혹이야?
맞잖아.
아니 무슨 혹이 이렇게 예뻐?
나 언니 몸에 덕지덕지 붙은 혹. 어떨 땐 혼자였으면 좋겠어. 우연주 동생이 아니라 그냥 우연진 하고 싶다고.
우연진, 너 후회할 말 하지 마.
후회 안 해. 나 이 집 절대 안 들어와. 그러니까 제발 나한테 신경 꺼.
현진은 후회할 말을 잔뜩 남기고 이 집에서 떠납니다.
얼마 뒤 우진에게 온 한 통의 문자. 우진과 태영의 아버지가 교도소에 있었다? 잠시 망설이던 우진은 태영에게 연락을 하는데 얼마 뒤 차 안에서 동생들 때문에 같은 고민에 빠진 부부.
아직도 연락이 안 되네, 우현진. 무슨 일 있어? 태용 씨 일이야? 아직 다는 말 못 해주는 거지?
아직은 드라마 1회차라 밝힐 수 없는 그날의 진실. 그 순간 그 시각 언니의 말대로 자신이 원하던 회사에 입사 지원 서류를 넣은 현진.
네, 여보세요?
마침 현진에게 걸려온 전화는 언니에게 입사 지원을 했다고 알리는 것도 그날 미안했다고 사과하는 것도 기다려주지 않았죠. 그리고 같은 소식을 접한 태영. 그때 장례식장에서 나오는 귀여운 아기? 아기의 정체는 우진과 현주의 아들이자 이 두 사람의 조카 우주입니다.
혼자 살아남았다는 그 얘기야?
하루아침에 엄마 아빠가 사라진 우주. 아이를 키워본 적 없는 현진은 당연히 아이를 돌보는 게 서툴렀죠. 그런데 계속 울기만 하던 우주가 달려간 곳엔 처음 보는 삼촌?
우주야!
그때 화환과 우주가 부딪힐 뻔한 위험한 상황 속에서 덕분에 현진은 손목이 나가고 얼떨결에 우주와 태영은 단둘이 이곳에 남아 상주가 됩니다. 그런데 동생을 내팽개치고 살았던 형은 동생을 제외한 사람들에겐 호인이었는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왔고
선경희님 정말 좋으신 분이었어요. 저희 같은 후배들한테도 잘 챙겨주시고 진짜 좋은 선배였는데.
평생을 챙김받지 못한 동생으로서는 그런 말이 오히려 상처가 될 뿐이었죠.
상주님 육개장으로 하시겠어요? 소고기 뭇국으로 하시겠어요?
진짜 상주 우주의 선택은?
진짜 상주가 이거라네요.
30인분, 50인분.
100인분이라는데요.
수위는 관 종류는?
1번이요. 1번이요.
장지는 그 유골함은?
1번, 그냥 1번이요. 1번으로 다 통일해주세요.
정이 1도 없는 형이었기에 그냥 OMR 카드 한 줄 긋기 하듯 속전속결로 모든 선택을 대충 끝내고 이제부터 아기를 봐야 합니다. 당연히 아기에 대한 지식이 전무한 태영은 초콜릿을 줘버리고
근데 너 오늘 밥은 먹었...
초콜릿의 여파인진 몰라도
야, 스톱.
삼촌한테 신뢰를 합니다.
이 여잔 오는 거야 마는 거야.
기운이 다 털린 태영은 최대한 에너지를 짜내 아이를 보고 있었는데
그건 뭐죠?
저 인대 늘어나서 2주간 깁스해야 된대요. 이거 화장실에 있던 거 아니에요? 애를 왜 여기다가 진짜.
그러니까 애를 왜 나한테.
하지만 현진은 손목이 나갔기에
됐어요.
태영에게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이 많이 도와줘?
응. 나 병원 갔다 오니까 저 사람이 수의랑 유골함까지 다 골라놨더라.
갑작스럽게 치르게 된 장례, 정도 없는 사이지만 그래도 누군가 한 명이라도 더 있어주는 것만으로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키워요. 제가 우주 키울 거예요.
둘 중 한 명이 키우지 않으면 우주는 보육원으로 가야 했기에 현진이 양육권을 가지기로 했고,
나의 마지막 도리 잘 키우시고. 야, 애기, 너도 다신 보지 말자.
결국 우주는 엄마가 없는 엄마 집에 오게 되고, 애타게 엄마를 찾지만 지금부터는 이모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언니가 없는 빈집엔 언니가 앞으로 우주와 함께하기 위해 꼼꼼히 기록한 계획들만 남아있습니다. 이어서 언니가 자신을 위해 준비한 방을 보던 도중 도착한 문자. 언니와 함께 그토록 원하던 대기업 BS푸드에 드디어 서류 합격했습니다.
며칠만 더 빨리 오지. 그러면 언니랑 안 싸웠을 텐데.
그렇게 언니에 대한 그리움에 젖어있는 동안
다 가다가 걸려.
태영의 마음에 남는 한 가지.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과거 일하던 도중 모르는 번호로 걸려온 전화와 문자가 있었는데,
태영아, 형이야. 꼭 해야 할 얘기가 있는데 연락 기다릴게.
형 우진의 연락이었고,
선우진이 마지막으로 전화한 사람이 나래.
형이 남기고 싶었던 얘기가 무엇이었을지
꼭 해야 할 말이 있다는데 그게 뭘까?
가슴에 남는 태영. 얼마 뒤 현진은 면접 준비에 육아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빴고,
야, 선우주, 이모가 면접 준비하면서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아니면 뭐 주라. 자, 아.
겨우 한 입 먹는 것 같으면 바로 뱉는 게 아기의 마음.
야.
그때 친구가 찾아와 함께 육아를 해줍니다.
현진! 안녕하세요. 너네 아예 동선 없애고 거실에서 생활하는 거야? 야, 집안 꼴이 너네 꼴도.
다행히 현진의 면접날 친구가 대신 우주를 봐주기로 했죠. 그 시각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 중인 태영. 리모델링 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부엌은 이런 느낌이고 거실은 이렇게. 이쪽은 콘센트 완전히 매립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니, 그게 그렇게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아니, 어차피 TV 들어오면 보이지도 않겠구만. 아니, 나는 이 낡은 아파트에 매립을 한다는 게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바닥 무리하게 깨다가 수도 배관 잘못 건드리면 물 난리 나는 거예요.
바닥 깨면 가능하다던데.
이 집 말고 아랫집까지 그냥 난리 나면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돈 들여서 기술 좋으신 우리 사장님께 맡긴 거잖아요. 잘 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와. 며칠 뒤 대망의 면접날.
우주야, 이모가 오늘 꼭 합격해가지고 우리 우주 완전 오마카세 잘해줄게.
이제 친구 세연만 오면 됩니다. 그런데
나 이제 우주 밥만 먹이고 출발하면.
미안, 나 지금 부산 끌려가고 있어. 어? 아니 우리 팀장 미쳤나 봐. 푸드트럭 행사를 갑자기 나보고 가라는 거야. 어떡하지?
세연, 내가 그거 하나 못 부시겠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 갔다 와.
친구에게 호언장담은 했지만 갑자기 애 봐줄 사람을 구한다는 건 하늘의 별 따기. 울며 겨자 먹기로 겨우 선택한 마지막 방법은
큰일 났어요. 사돈에게 급히 상의드릴 게 있습니다. 아, 진짜 딱 3시간만.
태영에게 떠넘기기.
그러니까 그 말은 나보고 그쪽이 면접 볼 동안 애를 봐달라?
네, 우리 삼촌만 한 분이 없어요. 엄청 책임감 있으시고 또 우리 우주랑 환상의 케미시고.
환장이겠지.
내 팔에 대한 책임이 있으시잖아요.
그렇게 애라면 질색하는
우주 빠빠이.
태영과 우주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아, 초콜릿 먹이면 가만 안 둬요.
뭐부터 해야 할지 앞길이 막막하기만 한데 그때
네, 여보세요?
아까 그 파일 좀 보내줄래요? 급하니까 지금 바로 좀 부탁해요.
아, 지금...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온 연락으로 인해 우주를 본인 집으로 데려가는데 문제는 태영이 너무 깔끔쟁이라는 것.
아, 네, 알겠습니다.
아기에 대한 어떤 방비책도 없는 이곳은 더럽히기에 너무 좋은 공간.
너가 지켜야 될 건 딱 세 가지야. 가만히 있는다, 나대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 있는 듯 없는 듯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는다. 호호, 알아들었어?
야, 알아들을 리가 있냐? 카페트한테도 주고 침대한테도 주고 아낌없이 주는 우주가 됩니다. 힘들게 갖고 온 태영의 공간은 순식간에 박살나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laughs> 삼촌만 만나면 장이 활발해지고 점점 기저귀가 부풀어 오릅니다. 결국 태영은 우주를 데리고 어딘가로 향하는데
밖에 나오니까 또 조용한 거 봐, 이거.
한시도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우주는 잠시 후 성공적인 면접을 마친 현진의 앞으로 회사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곳에 서 있는 우주? 회사의 비품으로 우주는 촉감놀이를 하며 아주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자기야, 여기야, 여기.
입사하기도 전부터 선배님들의 뇌리에 강한 인상을 주는
나만 망할 수 없지. 너도 한번 당해봐라. 자기야, 면접 잘 봤어?
그렇게 성공적인 복수를 마친 태영.
애기 끊어내니까 이렇게 조용할 수가 없네.
다음 날 고장났던 핸드폰 수리를 마치자마자 불길한 연락이 옵니다.
도대체 왜 전화를 안 받으세요? 그쪽 집 지금 물 난리 났어요.
무리한 인테리어로 수더가 터지고
저희 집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뭘 어떻게 돼요? 공사 지연이지. 아니 물이 말라야 뭐 공사를 다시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입주까지 남은 기간은
못해도 한 달은 더 걸려요.
한 달!
우리가 끝나야 다른 공사도 들어갈 거 아니야.
전화 한 통 못 받은 바람에 순조로웠던 내 집 마련의 꿈이 한 달만큼 멀어지고 새 집에 넣기 위해 주문했던 고급 가구들 역시 둘 곳이 없습니다.
아유.
하지만 이 귀한 짐들을 맡길 곳이 딱 한 군데가 있었는데 바로 우주네 집.
오애기 안녕. 내가 엄청 책임감 있고
엄청 책임감 있으시고
애기랑 <laughs> 환상의 케미고
우리 우주랑 환상의 케미시고
게다가 사돈이 나랑 이 집에서 애기 같이 키우고 싶어 했고.
괜찮으시면 언제라도 이 집에서 삼촌이랑 같이 우주 키우고 싶고.
현진이 뱉은 말들을 그대로 이용해서
그래서 지금 같이 살겠다는 건 아니죠?
강제 입주합니다.
애기, 네 생각은 어때? 나 세입자로 받아줄 거야?
그렇게 우주의 동의하에
받아준다는데요?
한 달간 공동 육아가 시작되는데 다행히 태영의 깔끔한 스타일은 육아와 최고의 상성이었고 우주를 돌보느라 엉망이었던 집은 so clean해집니다.
부르셨습니까, 주인님?
우주야, 너 입에 뭐야? 너 또 초콜릿 아니지?
오늘의 모닝 메뉴는 무항생제 닭가슴살, 유기농 쌀, 양배추 국산, 당근 국산. 더 읊어드려요?
태영은 한 번 하면 제대로 하는 스타일이었고
저속 노화, 디카페인, 비타민 D 광합성.
그간 어질러져 있던 집안 곳곳을 완벽하게 치워놨습니다. 심지어 우주랑도 잘 놀아주니까 이거 뭐 겹사돈각인가? 이어서 찾아온 좋은 소식! BS푸드에 최종 합격하고 언니와 함께 꿈꾸던 꿈이 드디어 이뤄졌습니다.
우주야! 이모 BS 합격했어!
오, 축하 축하. 애기 박수 박수.
태영은 임시로 거주할 집이, 현진은 우주를 봐줄 사람이 필요하기에
한 달, 더도 말고 딱 한 달. 9 to 6로 하죠. 내가 BS가 있는 동안 우주 케어 좀 해주세요. 전적으로.
임시 동거 계약을 맺습니다.
오케이.
받고 이 집도 덤으로 케어. 뭐 지금 같은 스탠스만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조카 우주를 키우게 된 두 사람의
오케이. 하지만 반반입니다. 공동 거주자로서 양심적으로.
공동육아 자충우돌 동거 로맨스 tvN 우주를 줄게는 수목밤 10시 40분에 방영합니다.